네, 이따가 드리겠습니다.
예, 자꾸 얘기하지만 법사위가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어떻게 협치도 중요하지만은 내란 세력들과 함께합니다. 내란 청산 없는 협치 없습니다. 내란 청산은 시대의 요구이고 국민이 전체적으로 칠십, 팔십 퍼센트가 요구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이 똘똘똘 졸졸졸졸 따라다녀가지고 앞으로 국민의힘이 미래가 있어요? 이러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간사만 하더라도 거기에 관계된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나경원 개인적으로도 친하기도 하지만은 참 안 됐다고 생각해요. 중진 의원이 이명박, 박근혜, 윤석열 다 충성했지만 장관 한 번도 못하고 당대표 나오려고 하니까는 초선들 시켜가지고 서명운동하고 또 서울시장 하려고 하니까 명태균 시켜서 오세훈 시장보다 더 지지도가 높은데 까버리고 다 못했잖아요. 그런데 무엇 때문에 저는 졸졸졸졸 따라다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예, 저 대단히 미안하지만은 그 간사하지 마세요. 어? 같은 동료 의원으로서 얘기하는데 하지 마세요. 어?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그렇게 시키고 싶으면 장경태 의원 말처럼 당대표를 시켜드리세요. 당대표. 당대표 할 땐 못하게 하고
아니, 생각해봐. 얼마나 억울해.
이것도 못하게 하고 저것도 못하게 하더니 왜 여기 와서 그러는 거야?
시키지 마세요. 하지 마시고. 그 망신당하고 이거 해서 뭐해요? 그러니까 지금 남편이 법원장이니까 아내가 법사위 간사해서 되느냐. 남편까지 욕먹이고 있잖아요. 어?
박지원 의원님 사모님은 뭐 하세요 지금?
돌아가셨어요.
그렇죠? 그런 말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너무 무례합니다.
이봐.
곽 의원님 너무 무례해요.
곽규택 실수했어. 곽규택 완전히 실수했어.
정말 너무하네요.
아, 저러니까, 저러니까 자기 형님한테도 야단 들어.
여쭤본 거예요, 그러니까.
할, 마, 할 만한 말을 합시다.
곽규택 의원님,
오케이.
여쭤본 겁니다.
심합니다. 지나칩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남편 이야기가 왜 나옵니까?
곽규택 의원님, 발언 기회도 아닌데 지나칩니다.
남편 이야기가 왜 남편 이야기가 왜 나옵니까?
잘못됐습니다.
남편 이야기가 왜 나와요?
윤리 죄속감입니다.
남편 이야기가 왜 나옵니까? 법사위 의원한테 남편 이야기가 왜 나와요?
너무 무례하다!
여기가 어딘 줄 압니까 지금?
곽규택! 너무 무례해!
곽규택!
인간 좀 되라, 인간 좀!
남편 이야기 누가 먼저 했어요?
인간이 되라고!
남편 이야기 누가 먼저 했어요?
인간이 되라고!
남편이 법원장이면 거 아니야?
인간이 돼! 남편 얘기한 것이 인간 인격의 문제는 아닌데 당신은 인격의 문제야.
남편 이야기 누가
이건 적절적인 문제지만 당신은 인간의 문제라고.
남편 이야기 누가 먼저
사람이 되라.
왜 사과합니까?
사람이 돼.
남편 이야기 누가 먼저 했어요? 왜 있어요 그게?
제발 인간이 되라.
그게 왜 있어요 당연히? 아무 관련이 없는 거예요.
자, 위원님들, 자, 위원, 자, 위원님들.
아니, 남편이 법사위원을 가족을 왜 물어봐요?
네.
이 당에 물어가라고.
네, 위원님들 조용해 주십시오. 네, 자, 나경원 의원님 신상 발언해 주세요.
잘못된 거예요.
자, 곽규택 의원님, 박균택 의원님,
자, 박균택
남편 이야기
박균택 의원님, 박균택 의원님, 네, 자제해 주시고요. 이 문제는 위원님들과 추후에 다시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그냥 넘기지는 않겠습니다.